만약 한 시간도 안 걸려서 걸어 다닐 수 있을 만큼 작은 곳이 있다면 그곳이 지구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의 집이라면 어떨까요? 럭셔리가 넘치는 모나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여성들이 스타일, 자신감, 그리고 독립성을 인정받고 축하받습니다. 이 세금이 없는 공국이 왜 이렇게 매력적인지, 그리고 주민들이 왜 그저 작은 부분의 부동산을 위해 수백만 원을 기꺼이 지불하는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놀이터의 매력과 모나코를 고향으로 삼은 사람들의 흥미로운 삶을 탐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모나코는 프랑스 리비에라에 자리 잡고 있는 아주 작은 면적의 2.0식이지만 고급스러움과 에너지가 넘치는 곳이에요. 뉴욕의 센트럴파크보다 작지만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장소 중 하나로 거의 4만 명이 살고 있으며 매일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 50만 명이 출퇴근하고 있어요. 지중해 기후 덕분에 모나코는 매년 300일이 넘는 햇빛을 받으며 온화하고 비가 오는 겨울과 덥고 건조한 여름을 경험해요. 바다에서 급격히 솟아오른 언덕이 있는 극적인 지형은 엽서 같은 아름다운 경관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모나코의 경치만 빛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곳의 사람들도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은 누구일까요? 모나코는 단지 2평방킬로미터를 넘는 면적을 가지고 있지만 그 고급스러움과 독점성 덕분에 억만장자의 피난처라고 불려요. 주민 3명 중 1명이 백만장자이고 12,600명당 1명의 억만장자가 있는 모나코는 인구당 국내 총생산이 약 23만 4천 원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이 작은 세금 피난처는 개인 소득세를 없애 부유한 사람들을 유치하고 유명인과 사업가들이 재정적 프라이버시와 호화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게 해요. 하지만 모나코의 매력은 재정적 요소를 넘어서 엘리트들이 모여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는 유명한 모나코 그랑프리와 같은 사회적 중심지로서의 역할도 해요. 이곳의 부동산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곳 중 하나로 한 평방미터당 100만 원에 달하는 가격이 치솟고 있어요. 모나코의 이벤트와 라이프스타일은 초부유층을 겨냥해 독점적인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생활비가 천문학적으로 비쌉니다. 평균 근로자가 한 달에 약 200만 원을 벌지만 부의 격차는 뚜렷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나코는 프라이버시, 세금 혜택, 그리고 매일의 호화로운 라이프스타일이 어우러진 독특한 매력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어요. 만약 당신이 모나코의 엘리트로 하루를 살아볼 기회가 있다면 첫 번째 선택은 무엇일까요? 댓글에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것이 흥미롭다면 모나코의 문화를 형성하는 독특한 사회적 역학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모나코에서는 여성이 남성보다 많아 우아함과 부인할 수 없는 매력으로 가득한 독특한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름다움과 부로 유명한 모나코는 전 세계에서 온 여성들을 매료시키며 그들의 우아함, 독립성, 세련된 감각이 찬사를 받고 있어요. 모나코의 여성들은 교육, 다국어 구사 능력, 국제적 매력을 갖춘 독특한 조합을 대표하며 종종 명문대학에서 학위를 취득해요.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은 모나코의 높은 기준을 반영하며 호화로운 자동차부터 독점적인 사회적 이벤트까지 매일의 삶에 고급스러움이 스며들어 있어요. 관계에서 그들은 개인의 성장과 성공을 우선시하며 화려함과 개성을 조화롭게 하는 현대적인 로맨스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모나코에서의 생활은 특권으로 여겨지며 엄격한 거주 규칙이 있어 그 독점적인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만을 환영해요. 이곳의 여성들은 공국의 매력적인 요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아름다움, 지성, 신비로움의 매혹적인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우아함이 매일 축하받는 곳에서 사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모나코의 매력에는 당신이 예상하는 것 이상의 것이 있어요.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요청이 있어요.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알림벨을 눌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대신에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가져다 드릴게요. 약속할게요. 모나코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기대 수명을 자랑하며 주민들은 평균 87년을 살아간다고 해요. 이 수치는 일본과 스위스를 초월해요. 부와 독점성으로 유명한 모나코의 인상적인 기대 수명은 그 번영뿐만 아니라 건강과 웰빙에 대한 강조를 반영해요. 모나코의 남성들은 평균 85년을 살고 여성들은 거의 89년을 살며 두 성별 모두의 장수에 대한 강력한 기반을 보여줘요. 주요 요인은 모나코의 세계적 수준의 의료 시스템으로 개인 맞춤형 치료와 최첨단 의료시설, 예방 건강에 대한 강조가 포함되어 있어요. 온화한 겨울과 따뜻한 여름을 가진 지중해 기후는 야외 활동을 장려하여 신체 건강을 증진시켜요. 공국의 재정적 안정성과 부는 스트레스 수준을 줄여주며 소득세가 없는 저스트레스 라이프스타일을 제공하여 정신적, 신체적 웰빙에 기여하고 있어요. 환경 지속 가능성은 모나코의 또 다른 주요 초점으로 알버트 2세 왕자가 주도하는 오염 감소 및 공기질 개선을 위한 이니셔티브가 진행되고 있어요. 이는 전반적인 생활 환경을 향상시키고 있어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다면 모나코에서 이 독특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모나코는 100년 이상 동안 세계의 부유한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거주지로 그 이유는 110년 전부터 소득세가 없기 때문이에요. 많은 나라들이 최대 50%에 달하는 높은 세율을 부과하는 반면 모나코의 세금 없는 정책은 상당한 절세 혜택을 제공해요. 이 혜택 덕분에 포뮬러1 챔피언 루이스 해밀턴과 테니스 스타 노박 조코비치와 같은 유명 인사들이 모나코를 찾게 되었어요. 소득세가 없는 대신 모나코는 관광, 고급 서비스, 유명한 카지노 등 다른 수입원에서 수익을 창출해요. 몬테카를로 카지노는 매년 수백만 명의 방문객을 유치하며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고급 호텔, 고급 부티크, 모나코 그랑프리와 같은 이벤트들은 경제를 더욱 활성화시키며 공국의 에너지와 화려함을 더해요. 거주자들은 소득세를 내지 않지만 프랑스 법률에 따라 부가가치세를 내고 모나코를 떠나는 자금에 대해 33%의 세금을 내며 이는 부를 국내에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모나코의 경제 모델은 프랑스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지만 여전히 부유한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으며 프라이버시, 안전, 재정적 안정성을 제공해요. 결과적으로 모나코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1인당 국내 총생산을 자랑하며 독특한 경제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강화하고 있어요. 소득세 없는 삶을 상상해보세요. 모나코의 독특한 경제에는 세계의 혜택인 경제엔 세금 혜택 이상의 것이 있어요. 모나코의 부동산 시장은 그 독점성으로 유명하며 한된 공간과 제 고객의 높은 수요로 인해 가격이 급등하고 있어요. 모나코의 한 평방미터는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예를 들어 100만 원이면 겨우 16평방미터, 즉 작은 방 크기 정도밖에 살 수 없어요. 두바이, 뉴욕, 런던과 같은 도시에서는 이 금액으로 훨씬 더 큰 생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요. 그레이스 켈리의 이름을 딴 프린세스 그레이스 애비뉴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거리 중 하나로 평방미터당 180만 원에 이르는 가격에 달해요. 이 상징적인 거리는 모나코의 명성과 수요가 어우러져 있으며 전 세계의 거주자와 투자자들을 끌어모으고 있어요. 모나코는 공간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규모 토지 매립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1970년대에 지어진 본트비에유 지역은 주거, 상업, 레크리에이션 공간을 위해 20헥타르를 추가했어요. 또 다른 주요 프로젝트인 포르티에 코브 확장은 2025년에 완료될 예정으로 새로운 아파트, 녹지 공간, 마리나를 위해 6헥타르를 추가할 예정이에요. 이러한 개발은 더 많은 주거 옵션을 제공하지만 해양 생태계와 관련된 환경 문제도 제기하고 있어요. 모나코에서의 높은 생활비는 프라이버시의 가치와 공국이 제공하는 특별한 라이프스타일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곳의 부동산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선망받는 목적지 중 하나의 일부를 소유할 기회를 제공해요. 그리고 모나코의 현지인들이 몬테카를로 카지노에 발을 들이지 않는 진짜 이유를 듣기 전까지 기다려보세요. 다음에 이어질 내용입니다. 모나코는 고급 카지노로 유명하며 특히 20세기 중반부터 공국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몬테카를로 카지노가 있어요. 흥미롭게도 모나코 시민인 모네가스크들은 이 카지노에서 도박을 할 수 없어요. 이 규칙은 19세기부터 이어져 왔어요. 플로레스탄 1세의 아내인 카롤리나 공주는 국제 방문객을 유치하여 모나코의 경제를 번창시키는 경제적 잠재력을 인식했어요. 이 정책은 성공적이었으며 관광 수입이 모나코의 재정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거주자들이 누리는 세금 없는 라이프스타일을 지원하고 있어요. 오직 관광객만이 모나코의 고위험 게임에 참여할 수 있으며 모네가스크 시민들은 카지노 바닥에 들어갈 수 없어요. 이 정책은 부유한 방문객들을 몬테카를로로 끌어들이는 동시에 지역 주민들이 잠재적인 재정적 피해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해요. 20년 전 아랍 왕자가 단 하루에 500만 달러를 잃었다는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고, 이는 높은 위험을 강조해요. 오늘날 약 1,500명의 모네가스크 시민들이 카지노 산업에서 일하며 그들 스스로 재정적 위험에 처하지 않고도 세련되고 전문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어요. 모나코의 독특한 정책은 국제적인 부를 끌어들이면서 시민들의 복지를 보호하는 미세한 균형을 보여줘요. 이 접근법은 모나코를 번영하고 안정적이며 지속 가능한 목적지로 만드는 데 도움을 주었어요. 막대한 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나코는 전쟁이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렇게 높은 수준의 안전을 유지할까요? 모나코는 부와 세계적인 명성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군대 없이 운영되고 있어요. 면적이 2평방킬로미터가 조금 넘는 모나코는 수세기 전의 협정에 따라 프랑스에 의존하여 방어를 받고 있어요. 모나코 자체에는 비용이 들지 않아요. 국내에서는 모나코의 작은 보안군인 왕자의 경호대가 왕실 및 의식 업무를 담당하고 있어요. 또한 약 400명의 경찰이 있는 경찰력을 유지하고 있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경찰 대 민간인 비율 중 하나를 자랑해요. 이러한 강력한 보안 존재와 첨단 감시 시스템이 범죄율을 매우 낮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어요. 범죄가 거의 없고 많은 주민들이 문을 잠그지 않고 살 정도로 안전함을 느끼는 모나코의 독특한 보안 접근 방식은 평화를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있어요. 프랑스에 의존하고 내부 안전에 집중함으로써 모나코는 고급스럽고 문화적으로 풍부한 중심지로 남아있으며 안전과 세련됨이 함께 어우러져 있어요.
모나코는 자동차 애호가들에게 유명한 목적지로 특히 고성능 차량에 대한 열정을 가진 이들의 더욱다. 이 화려한 공국에서는 페라리, 람보르기니, 롤스로이스와 같은 고급 자동차들이 흔히 보이며 종종 거리를 누비고 있어요. 카지노 광장과 같은 지역에선 부가티 시론과 같은 더 희귀한 자동차들도 자주 목격할 수 있어요. 모나코에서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은 독점적인 경험이에요. 전시장은 고급 자동차로 가득 차 있으며 가격과 사양을 표시하는 디지털 간판이 있어 구매자가 즉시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유리한 세금책 덕분에 모나코의 구매자들은 이러한 고급 차량에 대한 수입세가 줄어드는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주차는 까다로울 수 있어요. 카지노, 호텔, 고급 부티크 근처의 주요 주차 공간은 고성능 자동차에 예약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차량들은 일반적으로 지하 주차장에 주차하게 돼요. 모나코의 자동차 문화는 매년 열리는 모나코 그랑프리에서 진정으로 살아나요. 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포뮬러 1 이벤트는 매년 모나코의 거리를 스릴 넘치는 레이싱 트랙으로 바꾸어 전 세계의 드라이버, 유명인, 팬들을 끌어모아요. 이 이벤트는 고급 자동차의 빈번한 출연과 함께 카지노 광장과 같은 장소에 관광객들을 끌어들여 그들이 희귀한 차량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해요. 많은 이들에게 모나코는 자동차 문화의 궁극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슈퍼카가 당신을 감동시킨다면 모나코의 화려한 사회적 장면을 경험할 때까지 기다려요. 모나코는 진정한 고급스러움의 중심지로 화려한 사회적 장면을 강조하는 권위 있는 이벤트를 개최하고 있어요. 몬테카를로 오페라는 1879년부터 세계적 수준의 오페라, 발레, 클래식 음악을 제공해온 벨 에포크 걸작으로 찰스 가르니에가 설계했어요. 여기서 엘리트 관객들은 동등하게 웅장한 환경에서 유명한 공연을 즐기기 위해 모여요. 모나코의 문화 일정은 다양한 미술 전시회, 축제, 콘서트로 가득 차 있으며 몬테카를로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의 정기 공연도 포함되어 있어요. 모나코 국제영화제와 모나코 요트쇼와 같은 고급 이벤트는 예술과 고급스러움의 목적지로서의 명성을 더욱 높여요. 예술 애호가들은 역사적이고 현대적인 작품이 혼합된 새로운 국립 모나코 박물관을 방문할 수 있으며 이는 모나코의 전통과 혁신의 독특한 조화를 반영하고 있어요. 문화가 확실히 사치스럽지만 모나코에는 전 세계의 주목을 끄는 또 다른 열정이 있어요.
모나코 그랑프리는 모나코의 이벤트 일정에서 하이라이트로 1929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어요. 이 상징적인 포뮬러 1 경주는 몬테카를로의 좁은 거리를 도전적인 레이싱 트랙으로 변모시키며 날카로운 코너와 고도 변화, 유명한 터널이 있어 드라이버의 기술과 용기를 시험해요. 세 번째로 짧은 트랙인 3.34km이지만 가장 어려운 트랙 중 하나로 정밀함과 인내를 요구해요. 이 이벤트는 전 세계의 유명인과 고위 인사들을 끌어모아 레이싱과 고급스러움의 주말을 제공합니다. 또 다른 주요 이벤트는 월드랠리 챔피언십의 일환인 몬테카를로 랠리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산악도로와 얼음 조건으로 유명한 이 랠리는 드라이버들을 모나코와 프랑스 리비에라의 경치 좋은 경로를 따라 밀어붙여요. 카지노 광장에서 시작되는 이 역사적인 경주는 1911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고급 호텔과 유명한 카지노를 배경으로 모나코의 우아함과 명성을 강조해요. 스포츠와 고급스러움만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모나코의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 중 하나로서의 위상도 큰 역할을 해요. 모나코는 지구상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 중 하나로 자주 묘사되며 뛰어난 보안 수준으로 부유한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어요. 공국은 강력한 경찰 존재와 광범위한 감시 네트워크를 통해 안전을 강조해요. 약 400명의 경찰관이 있는 모나코는 인구 대비 경찰 비율이 인상적이며 범죄에 대한 강력한 억제력을 제공합니다. 경찰력 외에도 수백 개의 카메라가 주요 지역을 모니터링하며 실시간 감시와 잠재적 위협에 대한 신속한 대응을 가능하게 해요. 이 시스템은 모나코의 범죄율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여 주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안심을 제공합니다. 모나코에서의 안전은 문화의 일부로 현지인들은 고급 자동차가 잠금 없이 남겨져 있고 사람들이 언제든지 안전하다고 느끼는 곳에 대해 이야기해요. 모나코를 고향으로 둔 억만장자와 유명인들에게 이 수준의 안전은 매우 중요하며 공국은 독점적인 피난처로 기능할 수 있어요. 모나코는 프라이버시, 안전, 평온함으로 정의되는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며 최고의 목적지로서의 위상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모네가스크로 사는 것은 정말 어떤 것일까요? 모나코는 작지만 문화유산이 풍부하며 국가적 자부심의 상징으로 가득 차 있어요. 공국의 깃발은 빨간색과 흰색 줄무늬로 그리말디 가문의 색을 나타내며 모나코의 주권과 13세기부터 그리말디 왕조의 지속적인 영향을 상징해요. 모나코의 국가꽃인 카네이션은 회복력과 우아함의 상징으로 공공장소에 자주 전시되어 공국의 아름다움을 더해요.
또 다른 상징적인 인물인 모나코의 그레이스 공주는 할리우드의 화려함과 우아함을 국가에 가져다주며 지속적인 유산을 남겼어요. 그녀의 기억을 기리는 그레이스 공주 장미 정원에는 수천 송이의 장미가 자생하고 있어요. 모나코는 유로화를 발행하는 몇 안 되는 마이크로 국가 중 하나로 그리말디 문장과 알버트 2세의 초상이 담긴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비록 유럽연합의 일원은 아니지만 모나코의 동전은 매우 수집 가치가 높으며 전통과 독점성을 결합하고 있어요. 모나코의 깃발에서 그레이스 공주 장미 정원에 이르기까지 모나코의 상징은 자부심, 우아함, 정체성을 나타내며 유산과 고급스러움이 얽혀 있어요. 이제 모나코의 왕실 가족의 매혹적인 삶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리말디 가문은 그들의 신비로움과 로맨스로도 유명해요. 모나코의 왕실 가족인 그리말디 가문은 부, 전통, 그리고 그 매력의 유산으로 알려져 있어요. 세월이 흐르면서 많은 관심이 알버트 D세 왕주를 중심으로 집중되었어요. 그는 레이니어 3세 왕과 할리우드 배우이자 공주인 그레이스 켈리의 아들이에요. 알버트의 왕위에 오르는 여정은 슈퍼모델 클라우디아 시퍼와 나오미 캠벨, 배우 브룩 쉴즈와의 코프로필 관계를 포함해 미디어의 주목을 받았어요. 2005년에 알버트는 전 비행기 승무원인 니콜 코스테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알렉상드르 코스테를 공개적으로 인정했어요. 그는 알렉상드르와 그의 어머니에게 프랑스의 집과 월세를 제공했어요. 2년 후 알버트는 캘리포니아 출신 타마라 로톨로와의 짧은 로맨스 후에 딸 재즈민 그레이스 그리말디를 두었다고 밝혔어요. 2011년에 알버트 왕자는 남아프리카 올림픽 수영 선수인 샤를린 위트스톡과 결혼했지만 결혼 전 긴장감에 대한 소문이 돌았어요. 일부 보도에 따르면 샤를린은 결혼식 전에 모나코를 떠나려 했으며 결혼식이 이루어지도록 그녀의 여권이 일시적으로 보류되었다고 해요. 이러한 관계들은 모나코의 매력을 둘러싼 신비를 더해주며 왕족과 화려함, 복잡함이 어우러져 있어요. 오늘날 알버트 왕자는 모나코 왕실의 우아함과 유산을 이어가며 왕실의 의무와 개인사를 조화롭게 이어가고 있어요. 왕실의 로맨스에서 환경운동에 이르기까지 모나코의 왕실 가족은 고급스러움의 의미를 재정의하고 있어요. 왕실 가족은 더욱 지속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알버트 2세 왕자의 지속 가능한 고급스러움에 대한 비전은 모나코를 친환경 생활의 선두주자로 만들었어요. 모나코 해양주간은 알버트 2세 왕자 재단에 의해 매년 개최되며 해양 보존을 촉진하기 위해 세계 전문가들이 모여요. 이는 모나코의 지중해 환경을 고려할 때 매우 중요한 우선 사안이에요. 1910년에 설립된 모나코 해양박물관은 해양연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대중에게 전시회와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어요. 공국은 또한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새로운 건물에 대한 엄격한 환경 기준을 설정하고 녹지 공간을 확장하며 지속 가능한 건축을 추진하고 있어요. Ecotourism이 장려되고 있으며 호텔들은 친환경 인증을 받고 있어요. 예를 들어 몬테카를로 비치 호텔은 일회용 플라스틱을 없애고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 전환했어요. 모나코는 또한 전기 운송 수단을 도입하여 전기차 충전소와 전기 자전거를 포함해 배출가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있어요. 모나코의 독특한 고급스러움과 환경적 책임의 조화는 고급스러움과 지속 가능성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세계적 기준을 세우고 있어요. 녹색 정책과 혁신적인 리더십을 통해 모나코는 역사적 매력을 유지하면서 지구를 보호하는 데 앞장서고 있어요. 지속 가능성을 선도하는 모나코의 유서 깊은 역사는 공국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어요. 모나코의 역사는 현대적인 명성만큼이나 풍부해요. 프랑스 리비에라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작은 공국은 수세기 동안 문화의 용광로였으며 이 지역에는 30만 년 이상 인류의 흔적이 있어요. 지중해를 따라 위치한 전략적 장소는 한때 로마인과 제노바인과 같은 강대국에 의해 통제되었던 귀중한 자산이었어요. 그리말디 가문의 통치는 프란체스코 그리말디가 모나코의 요새를 점령하면서 시작되었으며 이는 7세기 이상 지속된 왕조의 기초가 되었어요. 오늘날 그리말디 가문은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통치 가문이에요. 전쟁과 갈등 속에서도 이 가족은 프랑스와 스페인과의 중요한 동맹을 통해 모나코의 독립을 유지했어요. 1642년에 오노레 2세 왕자는 페론 조약에 서명하여 모나코의 주권을 보장하고 프랑스의 보호 아래 자치를 확보했어요. 2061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샤를 3세 왕자는 모나코의 독립을 공식화하며 나폴레옹 3세와의 관계를 단절했어요. 모나코는 프랑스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했지만 2002년의 협정을 포함하여 그리말디 상속인이 없더라도 공국의 주권을 보장하는 다양한 협정이 있었어요. 오늘날 모나코는 회복력과 독점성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리말디 가문이 그 중심에 있어요.
그들의 리더십은 모나코의 독립을 보호하고 부와 명성이 어우러진 독특한 고립 지역으로 탈바꿈시켰어요. 그리말디의 유산은 공국의 정치 구조를 형성하며 지속적인 권력과 독특함의 상징으로서 흥미로운 존재로 남아있어요. 모나코는 1292년 프란체스코 그리말디가 변장하여 요새를 점령한 이후로 그리말디 가문에 통치되는 입헌 군주제예요. 오늘날 알버트 2세 왕자가 공국을 이끌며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결합하고 환경 문제를 옹호하고 있어요. 인구가 4만 명 이하인 모나코는 세금 피난처와 고급스러운 목적지로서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요. 정부는 왕권과 24명의 선출된 의원으로 구성된 국가의회를 결합하여 군주제와 민주주의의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모나코는 알버트 왕자의 어머니인 그레이스 공주를 통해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어요. 그녀는 미국 배우로서의 우아함과 자선 활동으로 공국을 세계에 주목받는 장소로 만들었어요. 그녀의 유산은 예술을 지원하는 재단을 통해 지속되고 있으며 모나코의 유명한 그레이스 공주 장미 정원은 그녀의 기억을 기리며 수천 송이의 장미로 가득 차 있어요. 2006년 알버트 왕자는 기후행동과 해양 보존을 옹호하는 알버트 2세 왕자 재단을 설립하여 모나코를 지속 가능한 고급스러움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어요. 모나코의 독립은 프랑스와의 조약에 의해 보호받고 있으며 직접적인 그리말디 상속인이 없더라도 모나코의 자율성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말디 가문은 모나코의 정체성을 대표하며 우아함과 사회적 책임을 결합하고 있어요. 그들의 리더십을 통해 모나코의 유산을 보존하면서 현대적인 가치를 수용하고 있어 공국이 전통과 진보의 상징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오니 DV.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분명히 이 콘텐츠를 좋아하실 거예요. 다음에 어떤 나라를 다뤄주었으면 좋겠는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 멋진 모험에 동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봐요.